BRETT코인, 이대로 바닥인가? 반등 신호를 잡아라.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BRETT코인은 현재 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백삼십육 바로 위에 위치하며 단기적인 지지선 형성 여부가 주목됩니다. 거래량은 최근 급격히 증가하며 십일월 십칠일 이십만에서 십일월 십팔일 약 육십일만으로 약 세 배 상승했습니다. 이는 가격 변동성 확대와 함께 매수세 유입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최근 이백사십육 원 저항에서 하락한 점은 추가 조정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BRETT코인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현재 BRETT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삼십육 점 삼으로 과매도 구간 근처에 있습니다. 이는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했음을 의미하지만 반대로 반등 가능성도 시사합니다. 과거 알에스아이가 이 수준에 근접했던 시월 초 BRETT코인은 단기적으로 약 십이 퍼센트 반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현재 팔 점 칠로 극단적인 과매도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는 BRETT코인이 심각한 하락 압력을 받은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과거 구월 말 유사한 값에서 BRETT코인은 단기적으로 십오 퍼센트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BRETT코인의 엠에이씨디는 영 점 삼팔일오 신호선 영 점 일팔이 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어 하락세가 유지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히스토그램의 음수폭이 줄어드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으며 이는 하락세가 둔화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면 추가 상승 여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BRETT코인은 볼린저 밴드 하단 이백삼십삼 근처에 위치하며 하락세가 안정화되는 모습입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밴드 하단을 터치한 이후 주가는 평균적으로 팔에서 십 퍼센트의 반등을 기록했습니다. BRETT코인이 밴드 중단선 이백사십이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 추세 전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BRETT코인의 현재 가격 이백삼십오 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 이백삼십육 근처에 위치합니다. 과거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돌파했을 때 BRETT코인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이백십칠까지 후퇴한 이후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한 수준에서 매수세가 유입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BRETT코인의 최근 일 년 최고가는 이백육십팔 원, 팔월, 최저가는 백삼십육 원, 삼월입니다. 십일월 현재 거래량이 연중 최고 수준에 근접하며 주가 변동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십오만 수준이었으나 최근 육십만 이상으로 급증했습니다. 이처럼 거래량 급증은 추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BRETT코인은 삼 년 최고치 이백육십팔 원을 두 차례 돌파하려 했으나 실패하며 강한 저항을 확인했습니다. 최저치는 백삼십육 원으로 이 수준에서 강한 지지선 역할을 했습니다. 장기적으로 거래량은 최근 삼 개월간 다섯 배 이상 증가하며 이는 새로운 상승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을 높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총평 BRETT코인은 현재 여러 지표에서 과매도 상태를 보이며 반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볼린저 밴드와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는 반등 신호를 시사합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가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추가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 조정을 거친 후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며 이백삼십삼에서 이백삼십육 원대의 지지선 여부를 주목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